서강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News In Sogang 특별방송 이 시간 진행의 아나운서 박주령입니다. 이천십육 년은 특히 이번 가을 학기는 학우 여러분 모두가 체감했듯이 다사다난한 학기였는데요. 당장 떠오르는 것만 언급해도 전체 학생총회의 성사와 수차례의 집회, 그리고 총장 사퇴 등 굵직한 사안이 줄지어 생각납니다. 보도부의 김미진 기자와 함께 이번 학기 전체의 주요 뉴스 두 가지를 되짚어보려 하는데요. 김미진 기자, 본교 가을 학기에 어떤 소식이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번 학기를 관통하는 가장 큰 이슈는 아직도 끝나지 않은 이사회 정상화를 위한 운동입니다. 지난 십구 일 전체 학생총회가 개교 이래 가장 중대한 사안이라는 명목하에 열렸는데요. 전체 학생총회 당시 본관을 점거해 농성하자는 안건이 부결되면서 비상대책위원회가 출범해 지속적인 집회를 주도해왔습니다.
이번 집회의 방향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난 칠 일엔 알바트로스 탑 앞에서 사 차 집회가 진행됐는데요.
지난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석해 주시고 냉철하게 그들의 이번에 제사 차 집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많은 학우들이 모이지 못한 점이 아쉽지만 이사회 정상화 문제가 아직 완전히 해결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릴 수 있던 집회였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 분노 아직 많은 학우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분노해 주셨던 이사회 문제는 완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지난 시월 정기 이사회에서 학생들의 요구를 들어준다고는 했지만 아직 우리의 불안감이 완전히 없어질 결과물들은 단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사회 구조 개편 어떻습니까? 예수의 추천 이사의 수를 줄이라는 것에 알겠다고 대답한 그들은 예수의 추천 이사를 예수회의 추천 이사로 선임함으로써 조삼모사 식의 대처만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법정 부담금 완납 어떻습니까? 지난주 화요일 이사장 직속 소통 티에프팀과의 법정 부담금 간담회에서 밝혀졌듯이 지난 구월 간담회와 비사, 비슷한 수준이며 학우들의 궁금증과 답답함만 배가시켰던 간담회였습니다.
그렇군요. 유기풍 총장이 사퇴하고 지금은 총장 선거 시기가 다가왔는데요. 법인 측이 재정 발전 계획은 차기 총장이 선출된 후에 밝히겠다고 말함에 따라 학우들에겐 총장 선거가 더 중요한 문제로 느껴질 겁니다. 현재 총장 후보 대상자는 두 명인데요. 임성호 서강대 언론문화연구소 연구원과 박종구 본교 종교학 전공 교수입니다. 박종구 후보자는 내정된 총장 후보자라며 이미 비판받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지난 팔 일 열린 공개소견 발표회에서 또 논란이 일었다고요.
그렇습니다. 소견 발표회에서 모든 이들의 눈을 가장 많이 사로잡은 건 다름 아닌 임성호 후보자의 피피티였는데요. 처음엔 엉망인 줄맞춤과 성의 없는 구성이 눈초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후 그 피피티의 내용조차 허위 사실이라고 밝혀졌는데요. 미국 대통령 후보가 선거운동을 위해 사용한 메일을 자신과 직접적인 소통을 한 것처럼 묘사한 겁니다. 두 후보자의 소견 발표가 끝난 직후 관객석에선 시위가 일어나기도 했는데요. 총장 내정을 비판하는 내용의 시위였습니다. 이에 따라 준비됐던 질의응답 시간은 취소됐고 추후 인터넷에 게재하기로 결정됐습니다.
네, 그 외에도 비상대책위원회 주최로 총장 후보자 추천위원회 재구성을 위한 교내 행진이 열리기도 했습니다. 집회 및 행진이 여러 차례 열리면서 그 요구안에도 조금씩 변화가 생겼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일 차, 이 차, 그리고 삼 차 집회까지는 요구안이 동일했습니다. 이사회의 구조를 개편할 것과 법정부담금을 완납할 것, 그리고 남양주 설립기획단의 학생감사를 포함할 것, 이렇게 세 가지였습니다. 이후 정기이사회 및 각종 간담회가 이어졌는데요. 법정부담금 완납 계획에 대해선 여전히 미흡한 설명뿐이었습니다. 사 차 집회 때는 이 문제를 적극 반영한 요구안이 나왔는데요. 명확한 재정계획을 제시할 것과 이사 선임 구조를 개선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말씀하셨다시피 총장 후보자 소견 발표회 이후였던 지난 십일 일엔 교내행진 어시스트가 진행됐는데요. 소견 발표회 때의 논란을 바탕으로 총장 후보자 추천위원회를 재구성할 것을 강력히 주장하며 교내를 행진했습니다.
네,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사안인 만큼 학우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감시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 차례 집회와 시위가 증명하듯 올 가을의 본교는 혼란스러운 일로 가득 차 있었는데요. 학내뿐만이 아니라 국내 상황도 그야말로 혼돈의 도가니라고 칭할 수 있을 만큼 많은 논란과 의혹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바로 최순실 게이트 때문입니다. 각 언론에서 연일 특종 기사를 보도하고 국민적 시위가 전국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데요. 본교 역시 이 행렬에 적극 동참했습니다. 김미진 기자, 본교의 활동에 대해서 소개해 주세요.
네, 본교는 청년서강 시국선언 이후로 지속적인 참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청년서강 시국선언 및 교수단의 시국선언문 발표는 각각 시월 이십팔일과 십일월 이일에 일어났습니다. 같은 달 오일엔 광화문 촛불 집회가 있었는데요. 본교 총학생회가 참여를 희망하는 학우들과 함께 광화문으로 향했습니다. 구일엔 박근혜 대통령의 정치학 명예박사 학위 박탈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그 다음 날인 십일엔 서북부 지역의 대학들이 연합해서 공동행진을 했는데요. 신촌에서 홍대까지 행진을 진행했습니다. 청년 총궐기 및 민중 총궐기도 십이일에 개최됐는데요. 광화문 촛불 집회 때처럼 본교 총학생회가 참여 희망 학우들을 이끌었습니다. 십오일 창천 문화공원에서도 대학생들의 동시다발 시위가 있었고 약 두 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각종 시국선언 및 집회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시월 이십팔일에 청년서강 시국선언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총학생회의 주체가 아닌 시국선언이 이십육일에 진행돼 학우들 사이에선 혼란이 일기도 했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시국선언에서 총학생회 우리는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흔들리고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민주주의와 공정질서
동시에 침묵하지 않고 행동에 전선해 나갈 것을 예고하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시국선언 이후 시국대회 및 행진 등의 참여가 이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학우들 외에 본교 교수단 역시 시국선언에 동참했는데요. 십일월 이일엔 본교 교수단에서 시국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백 명의 교수들이 서명했으며 교내 대자보판과 페이스북을 통해 선언문이 공개됐습니다. 지난 구일 진행된 박근혜 대통령 정치학 명예박사 박탈을 위한 기자회견도 주목할 만한데요.
그리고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학우 여러분의 관심과
본교는 이천십 년 개교 오십 주년 행사에서 박근혜 대통령에게 정치학 명예박사 학위를 수여한 적이 있습니다. 본교 총학생회 및 대학원 총학생회, 그리고 정치외교학과 학부 운영위원회 등이 동참했습니다.
서강이 추구하는 가치와 부합하지 않는 박근혜 대통령에게 우리는 더 이상 서강의 이름으로 명예를 논할 수 없습니다. 이에 우리는 공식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이 수여받은 서강대학교 정치학 명예박사학위를 인정할 수 없음을 선언합니다. 또한 우리는 서강을 대표하여 다음 두 가지 사항을 이행할 것을 학교 본부에 정식으로 요구합니다. 하나, 학교 본부는 박근혜 대통령에게 수여한 정치학 명예박사학위를 즉시 박탈하십시오. 하나, 학교 본부는 명예 없는 명예학위 수여를 더 이상 반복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서강대학교 구성원으로서 서강이 지닌 가치와 이념을 지켜나가는 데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렇군요. 학내 구성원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돋보이는데요. 무엇보다 참여가 필요한 이 시기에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는 활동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S G B S 보도부의 김미진 기자였습니다. 김미진 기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끝나지 않은 이사회 정상화 운동과 본교의 시국대회 참여 활동에 대한 자세한 소식 알아봤습니다. 지난 시월 초 본교에서 열린 언론인 특강에서 개인적으로 무척 감명받은 말이 있습니다. 약자는 보호해야 하고 권력은 감시해야 한다라는 말이었는데요. 학내 상황과 국내 상황 모두에 해당되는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뉴스인 서강 특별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